뭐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이제 계속 해주시고 계신데, 이제 결국 시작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그 문화다양성 관련돼서 이제 이런저런 해석들이 다시 있더라고요. 오랫동안 해석을 해왔는데 또 최근에는 또 어떤 분들이 문화다양성의 범주라는 게 사실 굉장히 넓잖아요. 취미 취향부터 차별 혐오의 문제까지 굉장히 광범위한 이슈를 다루는데, 이게 이제 예술의 다양성이나 취미 취향처럼 약간 너무 차별 혐오처럼 극한의 대립으로 가는 것들은 조금 자제하고 예술 다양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말씀들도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물론 그 부분에 이제 동의하지는 않고요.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를 좀 말씀드리면, 한국 사회가 현재 갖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 사회는 사실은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그 이제 집중적인 경험들을 했죠. 그 이제 식민지를 겪었고, 그 다음에 분단, 그 다음에 전쟁, 그리고 다시 이제 군사 독재, 짧은 기간 압축적인 경제 성장, 민주화 과정, 이게 굉장히 큰 사건들을 이제 압축적인 시간 안에서 보냈습니다. 근데 그 시간들을 조금 짧게나마 우리가 돌아보면, 근데 개발지상주의, 효율, 경쟁력 이런 게 너무나 중요하게 이제 강조됐던 시대였죠. 대량 생산과 이란 얘기가 나오면서 경쟁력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단일, 하나, 획일적인 이것들이 마치 생존에 꼭 필요한 첫 번째 가치인 것처럼 계속 강조되어 왔고, 그래서 효율성과 경쟁력만을 자꾸 이제 강조를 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단일 이데올로기인데, 이게 사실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계속 사회통제의 수단으로 작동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개발지상주의와 단일 이데올로기 같은 권력 유지 수단이 같이 작동을 하면서 한국 사회는 정말 이 단일성과 동질성이 한국 사회 전체를 지배하는 이제 사회 이데올로기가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 사회에서 구성원들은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라고 하지 않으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사회였으니까요. 그래서 모두가 동일한 이데올로기를 찬양해야 되는 시대였었고, 그걸 하지 않으면 생존이 이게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늘 누굴 만나면 고향이 어딘지, 학교는 어디 나왔는지, 나랑 어떤 뭔가 같은 게 있는지를 늘 살피고, 동질성 안에서 그 안에서 이제 행복감과 편안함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게 됐죠. 그래서 그것이 학연, 지연, 혈연을 늘 강조하는 사회로 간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소속성은 사실 사회에서 억압되고, 나는 얼마나 다른 사람과 같은가, 나는 얼마나 주류 사회와 같은가, 나는 얼마나 주류 사회와 똑같은 생각을 하는가가 너무나 중요한 사회가 돼버렸죠.
그 단일하다는 것, 통일됐다는 것은 빠른 생존에 유리한 효율적인 원만한 공론을 통일되는 것, 그래서 정상적이고 올바른 것이었고, 다양하고 남과 다른 것은 공론을 분열시키는 것, 느린 것, 튀는 것, 비효율적인 것, 생존이 불가한 것, 그래서 비정상적이고 올바르지 않은 걸로 자꾸 치환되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시대가 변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그걸 이제 얘기를 할 만한 단계에 올라섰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대량 생산 체제의 효율성, 경쟁력 같은 것들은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나오면서 창의성과 다양성이 더욱 강조되는 시대가 됐고, 그리고 지배체제 유지를 위한 단일 이데올로기는 이제야 시대착오적인 것이라는 게 누구나 알게 됐지 않습니까? 민주화가 되면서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게 됐습니다. 단일주의, 획일주의를 뛰어넘어 이제는 다양성의 시대가 온 거죠. 그런데 아주 오랫동안 우리가 공고하게 이 단일 이데올로기를 쌓아왔기 때문에 한순간에 바꾸는 것은 너무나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도대체 문화다양성 가치확산을 어떻게 할까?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하겠죠. 예를 들면 제도화 당연히 필요합니다. 제도가 인식을 견인할 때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려면 제도화가 당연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인식 개선 활동 당연히 필요하죠. 굉장히 많은 이제 인식 개선 활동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문화다양성 관련된 프로그램을 장려하는 것도 그것이고요. 또는 <clears throat> 자율적인 교육이나 워크숍도 그 안에 포함되겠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갖고는 잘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당연히 우리가 인식교육을, 인식 개선, 인식 변화를 요구할 때 교육을 가장 많이 떠올리지만 교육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은 너무나 확연하게 알 수 있는 문제고, 그리고 사람을 변화시킬 만큼 교육을 하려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교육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그렇게 하면 또 저항도 만만치 않죠. 사실 또 누군가가 교육 한두 번으로 사람이 변하면 그것도 되게 이상한 일입니다. 그것도 되게 무서운 일이죠, 사실은. 네, 누가 제가 몇 마디 했다고 사람이 변화하고 그러면 그 뒷감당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지하철에서 탈 때마다 물건을 다 사야 되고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자율적으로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자율실천 가이드 같은 것들이 추가되면 좋겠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축이 물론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함께 가는 환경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도화는 정책 과제나 목표, 경영지표, 성과평가, 예산 확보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인식 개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화에서 교육을 제공하거나 직무교육을 하거나 캠페인을 하거나 관련 활동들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게 있겠습니다. 또 자율가이드는 이제 곧 말씀드린 문화다양성 가이드나 또 관련 안내서, 실천 약속 또는 이행에 관한 몇 가지가 또 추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성에서 고민점을 말씀드릴 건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그 문화다양성 관련된 이런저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한 10년쯤 되니까 약간 저항이 있나? 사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근데 사실 기업들을 보면서 요즘 생각이 듭니다. 기업이 한 10여 년 전부터 CSR이라는 걸 고민을 했거든요. 이게 컴퍼니, 이게 뭡니까? 이게 social responsibility인가요? 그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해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가에 관한 얘기를 한참 한동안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윤리경영이라는 걸 얘기하고, 최근에는 인권경영을 얘기하고, 뉴스 보시면 요즘 ESG라는 걸 다시 얘기하거든요. 환경이랑 사회, 거버넌스, 여기서 어떻게 기업이 사회에 함께 가고 사회에 기여할 것인가 같이 얘기하죠. 최근에 이제 민주화 관련해서 이제 미얀마 군부 독재 관련해서 이제 포스코하고 미얀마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내가 물건을 팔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서 돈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닌 거죠. 기업이 예전에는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는 게 사실은 뭐 기업의 최고의 가치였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사기업이라 하더라도 내가 판 물건이나 서비스가 어떻게 제공된 이후에 활용되는지, 그게 다른 사람을 해치지는 않는지, 사회에 해악을 끼치지는 않는지, 그 과정에서 혐오 표현이 발생하지 않는지를 모두 살펴야 되는 거죠. 보수적이고 느리다는 한국 정부와 한국 사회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변화를 해서 2030년에는 코스피에 등록된 모든 상장 기업들이 ESG를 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거죠. 근데 하물며 공공기관이나 어떤 공적 자금이 투여되는 또는 공적 업무를 하고 시민들과 함께 해야 되는 이런 활동에서는 더 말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좀 막 흥분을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자율 가이드가 당연히 필요한데, 이제 가이드라인을 작년에 이제 경기문화재단의 기획사업 일환으로 같이 고민을 하기 시작됐는데, 시작할 때 이제 그 여러 가지 고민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해보는 일이어서, 그럼 가이드라인을 어떻게 만들어야 좋을까에 대한 이제 고민점들인데요. 어떻게 하면 사회 현안들을 다 담아내면서도 현장에서 쉽게 파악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가이드라인 일종의 베타 버전을 만들고 나서 받은 피드백 중에 가장 많은 두 가지 피드백은, 첫 번째는 너무 복잡하다. 두 번째는 너무 간단하다는 거죠. 네, 한쪽에서는 이렇게 해서는 다 이걸 담아낼 수 없다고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많이 해놓으면 이걸 어떻게 실천하느냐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의 균형점을 어떻게 잡을 건가가 굉장히 이제 고민이고요. 두 번째는 이 가이드 또는 가이드라인이잖아요. 의미 자체가 뭔가 자꾸 제한하고 한계를 설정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걸 참여하시는 분이 자율적 가이드인데 자율적으로 고민을 더 할 수 있는 방식이 도대체 뭘까? 이제 이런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이게 사문화되지 않고 실제 현장에서 고민되고 실제 현장에서 실제로 벌어지는데 적용되는 가이드라인이 될까? 그리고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어떤 행위를 사실 하지 못하게, 문제가 될 만한 일을 하지 못하게 사전 예방을 하고 제한을 하면서도 사실 그 창작자의 자유로운 표현들, 상상력을 제한하지 않는 방식은 도대체 뭘까? 굉장히 충돌하는 이야기들인데 이것들을 좀 충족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고민이 또 많아요. 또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가이드라인 제시하면, 아, 혐오 표현은 쓰지 마라라고 하면 도대체 혐오 표현이 뭔데? 라는 질문들을 받게 되거든요. 그럼 혐오 표현에 대한 설명을 집어넣으면 그때부터 딜레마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혐오 표현에 대한 설명을 쓰고 나면 혐오 표현을 몰랐던 사람들에 대한 학습 효과가 다시 생기거든요. 이 부작용을 어떻게 뛰어넘을까? 또 부적절한 표현 방식들을 사실은 여기 이제 예술활동, 예술 교육하시는 분들한테 적용하는 가이드긴 했지만 기관 담당자용도 있긴 했거든요, 이 안에. 근데 그 기관에서 공모 사업을 낼 때 홍보나 공모에 대한 그 안내 서류에 보면 굉장히 부적절한 표현들이 사실은 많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사업명 자체가 부적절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균형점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리고 소외계층이란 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잘못 쓰면 굉장히 이제 혐오 표현이 되는 단어들이 있는데, 반면에 이런 단어들을 꼭 써야 될 때가 있거든요. 꼭 써야 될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공익적 기여를 어떻게 판가름할 것인가. 어떤 때는 써야 되고 어떤 때는 쓰지 말아야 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실 이것을 다 하면 현실에서 정말 적용이 힘든 것들도 있는데, 예를 들면 장애인 이동권을 당연히 존중해야 되는데 장애인 이동권을 존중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상황들은 도대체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가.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을까지 모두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런 고민들을 갖고 시작한 것이고, 뒤에 이제 가이드라인 예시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그런 고민점이 해결됐다기보다는 계속 그런 고민들을 안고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는 문화다양성은 그 고민을 해나가는 것이 문화다양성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끌어안고 계속 고민하는 것. 그래서 그게 문화다양성 실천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기문화재단 기획사업으로 이제 작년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2021년이 아니라 2020년인데 잘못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제 타 분야 가이드라인들을 최초로 검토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스포츠 인권 가이드라인 또는 미디어에서의 혐오 표현 가이드라인, 이런 가이드라인들을 이제 참조를 했고요. 실제 문화예술교육 현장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사례 수집들을 좀 해봤고, 그 다음에 공모 사업에 제출된 단체들의 기획서와 홍보물들을 좀 분석을 해봤어요. 그 안에 본인들도 모르게 쓰고 있는 잘못된 표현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 다음에 관련된 이제 관계자들 인터뷰를 해서 1차안을 마련을 했습니다. 보내드리고 전문가들 검토를 거쳐서 수정 의견 받아서 2차안을 마련을 했고요. 한참 많이 혼났죠? 그리고 좀 고쳐가지고 전문가 집담회를 다시 하고 또 혼나고 다시 또 고치고, 지금 이렇게 세 번째 고친 안을 가지고 지금 현재 그 경기문화재단의 이번에 공모 예술교육팀의 공모에 선정된 93개 단체에게 이걸 보내서 그냥 해보시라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워크샵을 2시간씩 93개 단체와 이번 주까지 마쳤습니다. 예, 전부 다 해서 같이 다 해보고 풀어보고 문제점이 뭔지 이제 피드백을 받고 있고요. 이 피드백을 바탕으로 해서 재수정을 해서 올해 안에 이제 제작 완료해서 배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많이 가지실까봐 걱정이 됩니다. 네. <laughs> 네. 이제 구성 방식은요. 네, 가이드라인의 목적과 필요성이 맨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자가진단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첨부 자료로 볼 수 있게 어디는 몇 페이지에서 무슨 자료를 봐라, 이런 게 참고하게 돼 있고요. 가이드라인은 기관 담당자를 위한 가이드라인, 기획자를 위한 가이드라인, 강사를 위한 가이드라인, 그리고 참여자를 위한 가이드라인으로 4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가이드라인은 기획, 홍보, 실행, 평가의 단계로 세부해서 구분해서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경기문화재단 담당자랑 잠깐 상의를 했는데 아직 완성된 게 아닌 베타 버전인데 공개 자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하셔서 일부 내용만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미 93개 단체에 모두 뿌려져 있는 상태여서 이미 반공개 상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단체들에게 부탁해서 받으시면 되겠고요. 저는 공개적으로 모두 보여드릴 수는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기관 담당자를 위한 문화다양성 가이드라인 기획 단계 시작에 들어가면요, 이제 이런 얘기가 이제 처음에 나옵니다. 공고문이나 신청서, 제안서, 사업기획서 등 기관이 제시하는 각종 양식의 목차, 내용, 작성 기준, 예시 등이 다양성의 관점으로 작성되어 있습니까? 라고 이제 한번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세부 내용 들어가면 이제 성별, 장애, 나이, 출신 지역, 국가 등의 정보 기입을 위해서 문화다양성 관점에서 꼭 필요한 내용을 묻는지를 이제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관행적으로 계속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꼭 필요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작년 자료를 그냥 가다가 카피해서 쓰면 사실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문제가 없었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것들을 계속 카피해서 쓰다 보니까 지금 있는 상황에서 맞지 않을 수도 있고 예전부터 맞지 않았는데 문제의식 없이 같이 가져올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제 이거를 계속 들여다보다가 몇 가지 발견을 한 게, 국무조정실 주관으로 문화체육관광부가 분기에 한 번씩 이 18개 중앙부처의 홍보물을 분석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인지 관점에서 적절한가? 인종차별적 표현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다 하고 그 안에 이런 내용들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제 국가인권위랑 같이 똑같이 중앙부처 18개 부처의 홈페이지, SNS 등에서의 혐오 표현이 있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과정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는 인종 파트를 맡아서 이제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재미난 건 정말 뉴스에 나올 만큼 한 극단적인 사례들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도 열심히 보고 있구나, 정말 열심히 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아주 예전부터 쓰이던 잘못된 표현들은 끊임없이 나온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아, 생각보다 없네라고 생각했다가 나중에 봤더니 왜 생각보다 없냐면, 예를 들어서 이주민 같은 경우에는 표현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가시적으로 드러내고 그 부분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예 빠뜨리고 얘기 안 하는 들이 오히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에 보면 정보기입이 문화다양성 증진을 위해 꼭 필요한 거 확인합니다에 대한 내용을 보면 있는 게 문제를 찾을 수도 있고요. 꼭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걸 찾아야 되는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를 좀 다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가면 부정적 인식을 조장할 수 있는 혐오 표현에 해당되는 문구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 그럼 이제 혐오 표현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혐오 표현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단어 하나라고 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들은 저희가 뒤에 첨부 자료를 붙여놨어요. 근데 혐오 표현은 사실 맥락에서 드러나는 거라서 그 맥락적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혐오 표현인지 아닌지를 놓치는 경우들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뭐 이런 예를 들어도 되는 모르겠는데 연수구잖아요. 근데 누가 얘기를 하다가 아, 연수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아, 연수 사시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하고 굉장히 다르거든요, 뉘앙스가. 근데 이게 어느 경우에는 혐오 표현이 되고요. 어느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뉘앙스 안에서 찾아내야 되거든요. 전체 맥락 안에서. 그래서 쉽지 않아서 좀 고민되는 부분은 현재 93개 단체랑 할 때는 저희가 앞에 문화다양성이 뭔지 혐오 표현이 뭔지를 설명을 드리고 1시간 하고 그 다음에 팀별로 아주 세분화된 팀별로 5, 6명씩 나눠서 다시 그걸 같이 해보고 그 안에서 워크샵을 하면서 찾는데 이걸 책자만 갖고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라는 고민이 사실 상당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접근성이 나오는데 뭐 다들 고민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이게 똑같이 홍보를 한다고 해서 정보 접근성이 공평하다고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제 장애와 관련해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신체 장애와 관련해서 정보 접근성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경제적 이유 또는 지역적 이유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부천에서 활동을 하면서 그래서 부천에 있는 북부도서관에서 무슨 프로그램을 하려고 하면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북부도서관에서 내고 홍보를 한단 말이죠. 근데 나중에 아이들이 그 프로그램 신청한 걸 보면 신도시인에서 아이들이 모두 버스나 엄마 차를, 아빠 차를 타고 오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나중에 물어보면 몰랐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근데 똑같이 홍보를 하거든요. 모두 다 그 공고문을 내보내고 홈페이지에 내보내고 평등하게 내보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보 접근성에 대해서 차이가 있는 거죠. 그 부분을 조금 더 민감하게 봐야 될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또 가시 문화에서 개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중요하게 사실 1년에도 수없이 많은 프로그램이 생기고 수천 명의 참여자들과 활동을 하다 보면 차별이나 혐오 표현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훨씬 낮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럴 때 프로그램을 진행하다가 차별이나 혐오 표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좀 하면 좋겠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많은 경우에는 당황스러워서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또는 아, 저 사람과의 관계를 해치기 싫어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 정도는 그냥 아니라고 생각해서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는데, 근데 그러지 말고 그런 일이 생겼을 때 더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을, 아, 저 사람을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게 할 거야, 이렇게 할 생각이 아닌 거잖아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하면 이 사람과 더 좋은 관계를 말고 더 좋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차별의 혐오 표현도 굉장히 층위가 있기 때문에 뭐 아주 지탄받아야 될 것도 있고 또는 같이 함께 이야기할 정도의 수준인 것도 있고 굉장히 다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사전에 시작할 때 약속을 하거나 협의를 하거나 합의를 하고 시작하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른 어떤 사례들로 지금 좀 첨부를 해놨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아서 이 시간이 얼마 남았죠? 네, 한 5분 정도 있으면 끝내나요?
5분 정도.
네네, 예, 네. 예, 홍보물 많이 고민하시죠. 홍보물에 보면 이제 다문화, 소외계층, 취약계층, 소외지역 이런 표현들을 써서 대상화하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는 건 요즘 뭐 사실 좀 기본인 것 같고요. 또는 이미지들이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강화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좀 살펴보는 것도 사실은 중요합니다. 근데 많이 없어졌다고는 하고 많이 주의하시는데 그래도 이제 실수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나와서 사업 전체의 성과를 깎아먹는 경우들도 꽤 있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예시를 좀 넣어놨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획자를 위한 문화다양성 가이드라인인데요. 이제 다 갖고 오진 못했습니다만 비슷한 내용도 있고 조금 다른 내용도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봐 주시면 되고, 대상화하고 있지 않은지, 사회적 소수자는 도대체 누구인지 뭐 이런 내용도 좀 넣었고요. 그 다음에 교통약자에 관련된 것도 꼭 넣었습니다. 이제 제 경험에서 관련돼 저도 실수를 많이 해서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만 체크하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네, 그 진행 과정에서 문화다양성 관련 이슈가 있었는지, 그럴 경우 어떻게 풀어나갔는지를 좀 같이 확인해보는, 강사 참여자가 모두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그러니까 기획자만 갖거나 나 혼자 고민하는 거 말고 모두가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자, 이런 경우를 좀 넣어놨고요. 그래서 평가 단계에서 평가가 한 번씩 좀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좀 더 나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으니까요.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쉽게 변하지 않죠. 사람도 쉽게 변하지 않고 세상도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데, 며칠 전에 이제 정부에서 드디어, 가족 개념을 확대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공부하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재난지원금을 주면서 4인 가족 기준으로 갑자기 주겠다고 해서 이제는 좀 깨려고 했던 전통적인 가족 개념을 다시 소환을 해서 4인 가족만이 정상인 것처럼 다시 다른 가족들은, 다른 가족 형태들은 또 재난지원금 받으려면 여러 가지 분투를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마침 또 1년 만에 1인 가족이 사실은 30%가 넘는 상황이 됐죠. 이런 이제 변화를 드디어 받아들인 걸까요? 그래서 배우자, 직계 혈족, 형제자매로 범위가 규정되어 있는 이 가족 규정의 민법 규정을 지금 삭제해보겠다고 지금 정부안을 만들고 2025년인가요? 까지 이제 해보겠다고 하는데, 조금씩 변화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공고하게 쌓아져 있는 것 같지만 조금씩 변화하는데 그 변화가 가만히 있는다고 변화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문화 다양성을 우리 가치 확산을 이루는 길이 저도 늘 얘기하지만 꽃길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오지 않았던 것을 하는 일인데 저는 그게 변화라기보다는 정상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우리는 원래 다양했으니까. 네. 그래서 쉽지 않은 길이지만 하나씩 해나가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선생님들 의견을 좀 많이 주시면 저 가이드라인을 조금 더 충실하게 수정 보완을 해서 올 연말에는 또 선생님들과 다른 자리에서 뵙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